댕대리댕! 여러분 안녕하세요, 댕댕이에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맵은 일단은 겉보기에서부터 엄청나게 이쁘죠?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오비인데요. 그냥 오비가 아니라 타워 오브 헬처럼 레이싱을 같이 할 수 있는 맵인데요. 타워 오브 헬처럼 레이싱을 할 수 있다고 제가 추천해드리는 게 아닙니다. 무려 여기 맵이 엄청나게 이뻐요. 자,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할까요? 모든 스테이지가 랜덤인데 처음 스테이지는 무당벌레네요. 그리고 다음 맵은 대나무 맵이네요. 대나무에 튀어나온 이 동그라미들을 밟고 가주면 된답니다. 이렇게 보니까 맵이 정말 이쁘지 않아요? 밑에는 꽃밭이에요, 꽃밭. 밑에 해바라기도 있고, 저기 장미도 있네요. 자, 다음으로 넘어왔습니다. <gasps> 엄청 커다란 눈사람이 있어요. 안녕 눈사람. 야, 이거 진짜 제작자님 엄청 성심성의껏 만드신 것 같은데요? 자, 그럼 눈사람 존도 가볍게 클리어. 헉, 이거 뭐죠? 설마 아이스크림인가요? 아이스크림 진짜 좋아하는데. 아이스크림에 이 초콜릿 선도 있고, 와, 맵 진짜 이쁘게 잘 만들었다. 근데 왠지 아이스크림 저 초콜릿에 닿으면은 죽을 것 같기 때문에 피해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나 근데 초콜릿 정말 좋아하는데. 여러분, 사탕이에요, 사탕! 소다맛 딸기맛으로 구성된 점프맵이네요. 와, 진짜 맛있겠다. 제가 또 소다맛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딸기맛도 맛있는데 이거 딸기 요플레 맛 아닌가? 자, 그럼 다음 스테이지를 클리어했네요. 엄청 간단하게 클리어할 수 있네요. 스테이지가 타워 오브 헬에 비해서 매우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최종 골인 지점. <gasps> 최종 골인 지점에 들어가기 전에 한번 맵을 싹 둘러볼까요? 이 장미 있고 해바라기 있고 이거 뭐 튤립이라고 하던가? 진짜 맵 잘 만들었다. 여기 포토존도 있네요. 골이 나기 전에 그래도 한번 타보고. 근데 그네가 안 움직여. 자, 이렇게 그네도 탔으니까 한번 이렇게 장미로 쏙! 와! 장미를 얻었어요. 이렇게 해서 스테이지 클리어가 됐습니다. 스테이지 클리어가 돼서 저에게 이렇게 레벨과 win, 내가 얼마나 이겼는지 나옵니다. 타워 오브 헬처럼 이 장미들이 그 게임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인 것 같은데 딱히 저는 쓸 그거를 못 느끼겠더라고요. 워낙 게임 자체가 쉽고 맵이 이쁘다 보니까 또 여러분들이 재미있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맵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맵이 여러 개더라고요. 그러면 바로 시간초도 다 지나가니까 한번 다음 것도 바로 해볼까요? 와! 보석이야, 보석! 이거 루비, 사파이어, 에메랄드, 오팔트. 와, 이 보석이 진짜 보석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곡괭이도 표현해 주셨고요. 다음은 해바라기 zone, sunflower zone이죠? 와, 해바라기 진짜 이쁘다.
아니, 이게 어떻게 점프map일 수 있죠? 제가 여태껏 해본 점프map 중에서 맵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맵도 넘어와주고 <gasps> 엄청 커다란 거미가 있어! 하지만 거미줄을 이렇게 몰래 몰래 밟고 지나가면은 거미가 저희를 눈치채지 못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거미존도 가볍게 클리어 하니까 양파존이 나오네요. 자, 넘어왔습니다. 어? 이건 뭐지? 설마 초록색의 겉면에 빨간 속살? 헉, 이거는 수박 아닌가요? 수박? 여기 수박씨! 우와, 수박 진짜 커. 이거 평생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수박씨를 밟아주고, 자, 이렇게 하면은 또 다음 스테이지 클리어! 이대로 또 올라가면은 클리어 했습니다. 맵이 정말 쉬워서 간단하게 클리어할 수 있네요. 또 이게 레이싱이 추가됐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에 비해 내가 얼마나 오비를 잘하는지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이네요. 아유, 저 친구 <laughs> 클리어해서 기분이 좋으신가 봐요. 저랑 같이 앉아 있을래요? 여기 앉아. 이렇게 친구랑 같이 클리어한 다음에 이렇게 포토존에서 나 이거 깼다 하면서 자랑도 할 수 있네요. 자, 그러면 저는 이만 장미를 얻으러 다시 장미를 향해 돌진! 자, 이번에는 레인보우 무지개라네요. <gasps> 우와, 무지개를 타고 지나갈 수 있어! 오! 우와, 이렇게 무지개, 와, 너무 이쁜데요, 무지개? 약간 빛이 나는 것 같기도 해서 더 이쁜데. 와, 그렇게 바로 해바라기 존. 우와, 이번엔 butterfly 나비들이네요. 우와, 나비 진짜 표현 잘했다. 우와, 엄청 예뻐요, 나비들. 다 꽃을 향해 가고 있는 건가? 우와, 나비가 이거, 와, 이 더듬이도 표현했고, 이 나비의 그 날개 모양이라 해야 되나? 그걸 엄청 이쁘게 잘 만드셨네요. 우와, 진짜 맵 잘 만드셨다. 이거 혼자 하기 너무 아까운데? 여러분들도 해보시는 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약간 달고나 같은 느낌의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클리어 해봤습니다. 워호! 새로운 맵이 더 남아있는데 만약에 제가 못 보여드린 맵이 있으시다면은 여러분이 직접 플레이하면서 느껴보셔야 되겠죠. 이번에 약간 당근이 생각나는 맵이네요. 당근. 저는 그래도 당근 좋아하는데 여러분은 어떠세요? 다시 추파춥스 존이 있고요. 이제 추파춥스 존은 너무 간단하죠? 그냥 깨버리지. 추파춥스 존 클리어했고, 처음 보는 맵이다. 이건 무슨 맵이지? 좀 어려운데? 어허! 한번 바로 가주고요. 여기도 이렇게 죽는 킬 파트가 존재하네요. 한번 올라가주고. 이거 약간 좀 진짜 점프map 같은 약간 타워벨이 생각나는 종류의 점프map이네요. 오, 이것도 약간 넣어두니까 색다른 <gasps> Heartbeat! 우와, 하트가! 오!
와, 진짜 이뻐요 여러분. 와, 이거 진짜 거짓 감탄사가 아니라 진짜 이뻐. 하트를 밟고 지나갈 수 있잖아. 나는 꽃길만 걷고 싶었는데 하트 길도 걷고 싶어졌어. <laughs> 오, 하트 길만 걸을게요 여러분. 여러분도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눈사람 아저씨 오랜만이네요. 미안해요 눈사람 아저씨, 코 좀 밟고 지나갈게요. 어우, 어우, 어우. 그리고 다시 해바라기 존. 와, 진짜 맵 여러분 너무 잘 만든 것 같지 않나요? 와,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온다. 아, 근데 제가 미리 해봤을 때 본 맵들이 다 안 나와서 너무 아쉽다. 이제 나머지는 여러분이 직접 플레이하시면서 남은 것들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레이싱이 겸비되어 있어서 내가 얼마나 오비를 잘하는지 한번 알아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친구야 같이 찍을까? <laughs> 자, 여러분 그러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